이 사람 말에 휘청, 저 사람 말에 휘청, 자꾸 다른 사람의 말에 휘청거리느라 내 중심을 잡기 어려웠던 분들, 오늘 제 이야기에 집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솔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는 이유에 대해 들으시기 전에 먼저 들으셔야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존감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자아 존중감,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는 감각. 제가 자존감을 조금 관찰해 보니까 자존감은 구 같은 이미지더라고요. 자존감은 기본적으로 100%까지 찰 수 있는데요. 비율이 어떻게 구성되느냐에 따라서 자존감이 높은지 낮은지가 결정됩니다. 이 비율을 구성하는 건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내가 채우는 것, 다른 하나는 남이 채우는 것. 되게 신기하죠? 자존감 하면 내가 채우는 것만으로 구성이 돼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이에요. 다른 사람이 나의 자존감을 채워주기도 해요. 왜냐하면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것처럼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그런데 언제 문제가 발생하냐면요. 내가 채우는 자존감의 비중보다 다른 사람이 채우는 내 자존감의 비중이 높아졌을 때 문제가 생깁니다. 내가 채우는 자존감이 100%면 사회생활을 할 이유가 없어요. 사회생활을 할 수도 없고요. 다른 사람이 들어올 공간이 없으니까요. 관계를 맺을 필요가 없는 거죠. 하지만 정말 어느 누구와도 관계 맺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단 한 사람과도? 인간관계 때문에 받을 상처가 두려워서 관계 맺기를 회피할 순 있지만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누구나 관계에 대한 욕구를 가지고 있죠. 우리는 서로가 서로의 거울이 되어주고 서로가 서로를 밝혀주는 사회적 동물이에요. 건강한 건 내가 채우는 자존감이 70에서 90% 정도, 다른 사람으로 인해 채워지는 자존감이 10%에서 30%, 그러니까 대략 3분의 2 정도를 내가 채우고 있어야 다른 사람이 내 삶에 들어와도 내 삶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채우는 게 55, 다른 사람이 채우는 게 45. 이러면 조금 위험해지죠. 내가 채우는 게 50% 밑으로 떨어져서 40%, 30%, 20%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근데요, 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다른 사람도 나를 존중하기가 어려워지고요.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 상태에서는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것도 어려워집니다. 내가 세상에 다른 사람에 휘둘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 자존감을 꾸준히 채워줘야 합니다. 어릴 때 부모님과 애착관계를 잘 맺어서 별다른 행동을 하지 않아도 자존감이 항상 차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요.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우리 부모님 중 상당히 많은 부모님이 부모 역할을 하는 게 처음이었을 텐데 그럼 당연히 서툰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서 우리에게 결핍이 있을 확률이 크겠죠. 그 결핍이 크든 작든 결핍이 없는 사람보다 결핍이 있는 사람이 세상에 더 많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나를 이해하고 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나를 존중하고 사랑하면서 자존감을 튼튼히 구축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야 하는 겁니다. 이 얘기를 왜 했냐 하면요. 다른 사람의 말에 내가 잘 휘청인다는 건 나 스스로 지금 자존감을 채울 필요가 있다는 걸 내가 나에게 알려주기 위한 신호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였어요. 다른 사람의 말에 휘청이지 않으려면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첫째, 다른 사람의 말에 휘청이는 이유와 그럴 필요가 없는 이유를 아는 것. 둘째, 내 자존감을 꾸준히 채워주는 것. 첫 번째, 이유를 알아도 두 번째, 내 자존감을 채워주는 행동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계속 휘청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존감을 높이는 원리는 간단해요. 자존감이라는 이 추상적인 단어를 한번 이해해 볼게요. 자존감이 뭘까? 자아 존중감이죠. 나를 존중하는 거예요. 그럼 나를 존중하는 감각이 높다는 건 뭘까? 나를 그만큼 진솔하게 진심으로 존중하게 된다는 거죠. 내 모든 걸 인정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친구를 언제 존중하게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저 친구가 왜 저런 행동을 했는지, 저 친구에게 왜 저런 마음이 들었을 수밖에 없었는지, 친구를 알고 진심으로 이해하게 될 때 친구를 존중할 수 있게 되죠. 나에 대한 존중감이 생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언가를 제대로 존중하려면 그에 대한 이해가 선행돼야 해요. 그걸 이해할 수 있어야 존중할 수 있게 되죠. 나를 제대로 알고 이해하게 될 때, 그래서 내 행동과 마음들, 과거와 현재를 온전히 수용할 수 있을 때, 그때를 자존감 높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친구를 알고 이해해야 친구를 존중할 수 있는 것처럼 나를 알고 이해해야 나를 존중할 수 있어요. 내가 그때 왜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 나는 그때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나는 그때 무슨 마음이었는지, 내 안에 든 모든 마음들을
천천히 관찰함으로써
나를 이해할 수 있죠. 그 유튜버 중에 일기를 좀 오래 쓰면서 나에 대해 조금 알게 됐다는 그 유튜버가 있었는데 이름이 뭐 최이슬이랬나? 이솔이었나? 아무튼 그런 유튜버가 올리는 영상들 보고 그러시면 나를 알고 이해하는 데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마쳤으니 오늘의 주제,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는 이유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는 이유는 사실 간단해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은 내 삶이니까, 다른 사람의 삶이 아니니까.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고 휘청이다가 중심을 잃었다? 내가 다시 일어서야 돼요. 나 말고는 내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다른 사람이 나를 잘 알까요? 내가 나를 잘 알까요? 내가 나를 더 잘 아는 게 맞습니다. 앞에서 말한 자기 탐구를 부지런히 해서 다른 사람보다 내가 나를 더 잘 알게 만들어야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나를 더 잘 알아야죠.
내 삶인데. 다른 사람은 나에 대해 나보다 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내가 내 목소리를 듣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거죠. 상대방은 상대방이 직접 혹은 간접 경험한 범위, 상대방의 세계 안의 이야기를 해줍니다. 나는 그 이야기를 참고할 수 있지만 받아들일지 말지는 나 스스로 결정하고, 결정을 내릴 때는 내 힘으로 해야 돼요. 근데 이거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 좌우되지 않는 거 어려운 거 알아요. 저도 다른 사람한테 기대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특히 내가 너무 취약할 때, 내가 불안할 때, 나에 대한 믿음이 약해져 있을 때, 내가 나약한 상태일 때, 자존감이 떨어져 있을 때, 살다 보면 이런 시기가 있어요. 이때는 내가 연약해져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에 휘둘리기도 쉬워지고 나한테 지금 결정할 힘과 여유가 없으니까 자꾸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싶어. 그럴 수 있어요. 저도 그런 때가 있었어서 다른 사람에게 의지하고 싶은 그 마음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 자신이 취약한 때일수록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것에 더 주의해야 하는 게 더 흔들릴 수 있고요. 나중에 돌아봤을 때 후회가 더 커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싶어지는 때일수록 스스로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한 발자국 물러날 필요가 있어요. 내가 단순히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어서 물어보는 건지, 내가 정말 내 결정에 살을 보태기 위해서 내가 더 잘 판단하고 싶어서 물어보는 건지 생각해 봐야 하죠. 나중에 내가 한 게 잘못됐을 때 걔가 뭐뭐 하라고 해서 뭐뭐 했는데 라고 변명하지 않을 수 있는지 진솔하게 물어보고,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만큼은 다른 사람의 목소리로부터 귀를 잠시 닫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결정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려면 평소에 아까 처음에 말한 자아존중감이 잘 채워져 있어야 해요. 그래서 앞에서 그렇게 자존감에 대한 얘기를 길게 했어요. 이렇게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들으면서 살짝 고개를 갸우뚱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라 다른 사람이 나를 채워주는 게 있는 거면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필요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쵸? 살다 보면 다른 사람의 말이 귀감이 될 때가 있습니다. 타인의 말을 들을 필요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것도 꽤 많습니다. 세상은 참 재밌어요. 뭔가를 할 필요가 있으면서 없고 없으면서 또 있어요. 참 애매합니다. 근데 저는 요즘 제가 인생의 모호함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요. 제가 몇 달 동안 고심하고 고심해서 미러볼이라는 코너를 만들었어요. 앞으로 미러볼에서는 우리 삶과 상황, 마음의 복합성에 대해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의 삶은 참 모순적인 것 같아요. 우리가 살면서 내 인생이니까 내가 굵직한 선택을 할 때는 다른 사람의 말에서 조금 물러나서 온전히 내 결정으로 선택할 필요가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의 말이 위로가 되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좋은 면도 있는 게 삶이잖아요. 이렇게 두루두루 뭔가가 정답이다라고 하기보다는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고 그러면 그러고 아님 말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미러볼 코너를 통해서 인생의 양면성보다는 복합성이라는 단어가 더 맞는 것 같은데요. 삶과 마음의 입체성, 다중성, 복합성에 대해서 탐구를 해볼까 합니다. 미러볼처럼 여러 면으로 겹쳐진 삶의 모습들이 전부 나를 알고 나다운 삶을 살게 해주는 데 있어서 힌트를 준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코너명은 미러볼. 조금 어려울 것 같지만 저에겐 여러분이 있으니까 <laughs> 함께 생각하고 대화하면서 삶의 다채로운 면모에 대해 탐구해보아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